1982. 목화악기. 아코디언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화악기 김성근입니다. 목화악기에서 아코디언을 수립하고 공급하고 한 지가 한 42년이 됐습니다. 저는 아코디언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어릴 때 시골에서 서커스단에 어머니 손을 잡고 가게 되면은 거기에서 곡마단에 있는 사람들이 아코디언을 가지고서 굉장히 하는 것을 보고 그때부터 저는 악기의 꿈을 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코디언을 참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저는 피아노 사업을 하면서도 항상 아코디언을 가까이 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희들이 이제 이태리 사람들은 아코디언을 피시라고 합니다. 피시. 그래서 이탈리아의 아코디언 약자가 피시타리아입니다. 이 피시타리아 아코디언을 수입한 지가 저희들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저희가 이제 특히 여성분들이 건반 숫자가 작은 34키, 34키에 72베이스를 상당히 선호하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한때 10여 년 전에 이 아코디언을 사가지고 가신 분이 소리가 3열이다 보니까 가볍기는 한데 너무 소리가 좀 빈약하다. 왜? 리드가 3열, 말하자면 리드가 동시 발음수가 3개 들어가는 것은 3열이라고 그러고, 동시 발음수 건반 하나 눌렀을 때에 음이 4개 나오는 것을 우리 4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사람이 합창하는 소리를 우리가 이제 보면은 보다 이제 그 소리가 웅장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모님이 3열 아코디언을 쓰시는 분이 4열 아코디언을 좀 72배 쓸 수가 없을까? 그래서 이분이 항상 고민이 그래요. 건반 숫자는 72베이스가 좋은데 베이스는 좀 많으면 좋겠다 하는 이러한 전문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목화 악기가 이태리 본사에다 얘기해서 34건반에 96베이스 동시 발음수 4열, 4열에 대한 아코디언을 저희들이 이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계시는 아코디언 매니아 여러분, 가볍고 편안하고 베이스가 많은 거 하실 것 같으면은 34건반에 96베이스 피시타리아 아코디언 이걸 사십시오. 정말 편안하고 무게가 또 좋습니다. 무게는 우리가 무게는 9kg입니다. 9kg. 얼마나 가벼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는데요. 그렇다고 아코디언을 여성용 남성용 따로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연세가 지긋하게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뭔가 가볍고 무게감이 적은 거 아코디언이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도 있으면은 34건반에 96 베이스 이 제품을 만나십시오. 이게 이제 우리가 모델명은 34, 또 30,
4, 5, 3, 4, 4, 5.
3445입니다. 3445. 예, 3445 모델이라는 모델인데 34건반에 96 베이스입니다. 4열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이것을 저희들이 금액이 720만 원인데요. 720만 원인데 금액은 저희들이 좀 싸게 해서 70만 원 깎아가지고서 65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650만 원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사시는 분들한테 딱 두 대를 그렇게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연세도 지긋하시고 무게도 좀 고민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무거우면은 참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오면 딱 좋습니다. 피시타리아 아코디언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계 최고입니다. 명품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